봄님이 오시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친구들 안녕! 나는 친구들과 신나는 숲놀이를 함께할 포리포리 포리예요. 친구들은 봄이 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어요? 앙상한 나뭇가지에 조그만 새순이 돋아나고 꽁꽁 언 땅에 파릇파릇 새싹이 올라와요. 그리고 길가에는 예쁜 꽃들이 피어나고 따뜻한 바람이 살랑살랑 불면 아, 봄이 왔구나 알 수가 있겠죠? 그럼 우리 봄에는 어떤 꽃들이 피는지 한번 알아볼까요? 보슬보슬 봄비가 나무를 적시면 가지마다 꽃망울이 부풀어 오르면서 나무 가득 꽃이 피어나요. 쭉 늘어진 가지마다 한가득 노란색 꽃이 피어있는 이 꽃은 무엇일까요? 맞아요. 개나리예요. 그럼 여기 봄이 오면 분홍색 예쁜 꽃을 피우는 이 꽃은 무엇일까요? 맞아요. 진달래예요. 진달래 꽃잎으로 맛있는 화전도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. 어, 이 꽃은 뭐지? 잎이 뭉쳐서 옆으로 퍼져 있고 노란색 꽃이 피었네요. 맞아요. 민들레. 이 꽃은 민들레예요. 개나리, 진달래, 민들레 외에도 하얀색 커다란 목련꽃도 피고 벚꽃도 피면서 봄이 왔어요 하면서 우리한테 알려줘요. 자, 그럼 이 포리와 함께 짠! 이렇게 허전한 종이보드에 봄꽃으로 꾸며볼까요? 이렇게 오늘은 봄에 피는 꽃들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친구들 바깥에 나가서 봄꽃을 구경해보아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